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. 안녕하세요, 리틀약사입니다. 날씨가 참 많이 더워졌습니다. 이렇게 더운 여름마다 일어나는 전쟁, 뭐라고 할까요? 음, 바로 더워. 어, 좀 시원해지셨나요? 오늘은 햇빛이 쨍쨍 더운 여름 꼭 지켜야 할 건강 팁 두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에 가장 많이 신경 쓰이는 게 뭘까요? 바로 피부입니다. 기미, 주근깨, 잡티 모두 강한 자외선에 피부가 노출돼서 생기는데요. 이 피부 속 진피층을 구성하는 콜라겐 역시 자외선에 의해 잘 파괴될 수 있습니다. 콜라겐은 피부 속 세포가 서로 지탱하도록 도와줘서요, 탄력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고, 전체 피부로 보면 약 칠십 퍼센트 정도, 특히 속 피부로 보면요 구십 퍼센트가 콜라겐입니다. 따라서 자외선이 강한 여름 피부 탄력을 생각한다면 이 콜라겐을 따로 보충해주는 게 좋겠죠. 더군다나 이십 대 중반을 기점으로 이 콜라겐의 체내 합성 능력이 감소돼서요, 사십 대부터는 콜라겐이 급격하게 줄어드니까 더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. 현재 국내에서 판매되는 먹는 콜라겐 중 이 식약처 임상을 통해 피부 보습, 뭐 피부 탄력, 주름, 여러 가지 피부 건강의 기능성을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은요, 단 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. 굉장히 수가 적죠. 되도록이면 그래서 콜라겐은요, 일반 식품보다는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있는 식약처 인정 콜라겐을 드시는 게 좋고요. 개별 인정 원료 피시 콜라겐 펩타이드 제품 중에서 국내 최대 함량은요 삼천이백칠십 밀리리터짜리니까 이왕이면 또 함량이 높은 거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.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릴수록 몸속 수분이 줄어들고 혈액이 끈적끈적해져서 혈전의 위험성이 늘어나게 되고요, 혈액순환도 잘 안 되게 됩니다. 또 열을 발산하기 위해서 말초혈관이 확장되면서 심장에도 무리가 갈 수 있죠. 그래서 의외로 겨울이 아니라 여름에도요, 이 뇌졸중 환자가 많이 발생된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름에도 이 혈관 건강 잘 챙기셔야 합니다. 이때 혈관 건강의 일 순위 떠오르는 거 바로 오메가쓰리입니다. 오메가쓰리는 식약처로부터 혈중 중성지질 개선, 뭐 혈행 개선, 기억력 개선, 건조한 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, 이런 기능성을 인정받은 원료입니다. 심혈관계 질환에 대한 연구 결과가 사실은 가장 많은 영양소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 첫 번째는요, 좋은 원료사를 선택했느냐라는 겁니다. 뭐 알래스카 오메가쓰리, 케이디파마, 지씨리버, 폴라리스, 여러 가지 잘 알려진 원료사들이 있으니까요, 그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제조 시의 산패 위험도를 낮추기 위해 제조 직후에 샘플링을 통한 산패 체크를 한 제품이냐라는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낮게 포장이 되어 있어서 이 공기 노출을 좀 최소화해줬느냐라는 거고요. 일반 피브이씨 재질보다는 피브이디씨 재질로 된 것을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, 요즘같이 너무 더울 때 이 태페차 온도가 보통 오십 도 이상 올라가는 경우를 감안해서 냉장 유통까지 해주면 금상첨화겠죠.
가장 귀한 금, 바로 건강입니다. H몰에서도 건강은 금이다 라는 주제로 좋은 혜택의 기획전이 매주 열린다라고 하죠. 여름철 건강관리를 잘 하시면요, 비싼 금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얻으니까요. H몰에 가셔서 좋은 금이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요. 건강관리 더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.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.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. 지금까지 Hmall 채널과 함께한 리틀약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